오늘 오후 설교 말씀은 시편 146편을 본문으로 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회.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야훼 할렐루 찬양하라. 그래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6편을 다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띄우셨네요. 고맙습니다. 1절부터 말씀을 함께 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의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시가 어떤 시인가, 할렐루야로 시작을 해서 10절 끝에 보면 할렐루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시적 표현법을 빌린다면 수미상관법인데, 첫 문장에 나왔던 낱말이 마지막 문장에 다시 나옴으로써 시를 통일성 있게 유지하는 한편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146편부터 150편까지의 모든 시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6편부터 150편 시를 우리는 할렐시 또는 할렐루야 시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시편을 이제 종결짓는, 정말 시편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들 아닙니까? 그것을 이제 종결짓는 내용의 그 첫 번째 시를 오늘 말씀의 본문으로 삼았는데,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 또는 사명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남성합창단 복 있는 사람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름도 복 있는 사람, 그 삶도 복 있는 삶. 예, 찬양을 이렇게 나와서 찬양을 올릴 때마다 하나님이 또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은, 목사님 제가 늘 뭐 이렇게 깨어서 기도는 못하지만은 저는 늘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럼요, 찬양도 곡조 있는 기도인데 그럼 집사님은 매일 기도하시는 삶을 사시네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나누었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한다라는 것과 일치하는 내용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시편 150편 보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매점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생이 다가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시편 117편 1절과 2절 말씀을 인용했는데 시편 117편은 딱 두 절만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과 너희 모든 백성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왜냐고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특별히 우리가 오늘 종려주일, 또 이제 다가오는 고난주간, 그 다음 다음 주일날 맞게 될 부활주일, 이런 일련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향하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우리에게 향하신 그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영원합니다라는 이 내용을 정말 묵상하며 또 고백하며 또 나아가서 결단하며 더 나아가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절과 4절의 내용을 이스라엘 역사와 더불어서 또는 우리의 삶과 더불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멸망하게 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주변 강국의 도움을 받아서 나라의 역사를 유지하고자 한때는 애굽에 붙었다가 또 한때는 바벨론에 붙었다가 이렇게 중간 외교적 줄타기를 하다가 결국 나라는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떤 환난이나 풍파를 겪게 된다면은 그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기보다는 방백들, 이 세상에서 힘 있는 자들, 권력 있는 자들에게 혹시 의지하지 않는가, 또는 물질에 우리가 도움을 받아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을까, 그렇게 우리가 세상의 방백들과 또 인생을 의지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 베드로 사도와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인생이 참 덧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 인생이 잠시 보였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다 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육체가 풀과 같고 우리의 영광이 그 풀 위에 꽃과 같다. 그리고 풀은 시들고 꽃은 결국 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삶이 유한하고 우리의 가진 것이 무상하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창작한 시인도 동일한 고백으로 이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을 의지하지 말라. 4절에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당일날 그 도모하는 것이 다 소멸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야 하나 5절에서 결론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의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소망을 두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시인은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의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공의로 판단하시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주시는 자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를 해방하시며 여호와께서 소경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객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아멘. 시인은 여호와께서라는 주어를 내세워서 우리에게 식물을 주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며 우리의 영적, 육적 눈을 뜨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약한 부분을 일으켜 세워주시며 우리가 주님 앞에 의롭게 설 때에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약하고 고난당하고 이 땅에서 천시함을 받을 때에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우리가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겠습니까? 10절의 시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시온아, 여호와 네 하나님은 영원히 대대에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매점을 짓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나를 주관하고 나를 움직이는 주체가 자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우리가 예배 전에 광야라는 찬양을 드렸는데 정말 광야에 홀로 서서 이렇게 둘러보면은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을까요? 가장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그곳이 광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눈에 보이는 것이 다 나의 것이 되고 나의 것이 된 그 보이는 것들이 내 힘이 되는 걸로 우리는 착각하고 자기 중심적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 종교개혁자들이 늘 의식했던 코람데오라는 말씀 잘 아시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늘 갖고 살아갈 때 우리는 할렐루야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남성합창단 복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열린가족 모든 성도님들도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삶을 사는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시편의 기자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이 대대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진리 되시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남성합창단 복 있는 사람, 우리 열린교회 사랑하는 교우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 세상 끝날까지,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삶을 사는 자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